야, 금쪽아 뒤질래? 너 나와봐. What? 야, 어디 뭐 없나 여기? 근처에? 아까 육십팔 렙 하나 더 있지 않았나? 어, 얘다 얘다. 야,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와. 이 싸가지 없는 놈아. 오케이. 어, 뭐, 누, 누구, 누구세요? 제발, 라스트. 라스트, 이 개자식아! 어? 자식이 어디서. 아, 어, 어, 잠깐만! 잠깐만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오케이. 됐다. 너는 버프 싸게로 해라. 어. 어, 야, 다행히도 수컷 암컷이네, 얘네. 보니까. 지나다니다가 다이오돈. 다이오돈도 아마 버프 주는 애일 거야. 걔네들 보이면은 바로 잡자고요. 레벨 높은 애 있으면. <laughs> 야, 메가테리오 백이십 렙이야? 야, 쟤는 잡아야겠다. 속도가 얼마나 되지, 얘는? 어, 야, 꽤 빠르... 야, 야, 꽤 빠른데? <laughs> 와, 잠깐만. 무서워요. 무서워요! <laughs> 어, 미안. 아니, 눈 깔을게. <laughs> 어, 야, 눈 깔을게. 미안해. 한 대, 한 대면 되는데. 오케이, 기절. 이 개 같은 놈. 미친 개로 해야겠다. <laughs> 야, 검치 완장이다. 아싸. 우리 지호 줘야겠다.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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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검초 백이십 렙. 지호 따까리로 써야겠는데? 아싸. 지호 따까리. 김지호 빵 셔틀로. 얘들아, 원래 근데 티타노사우루스가 세 마리야? 하나, 둘. 어, 여기 셋. 좀 희귀한 애 아니야, 얘? 뭐 이렇게 많아? 어? 아까 구십육짜리 여기 번지점프 했었는데 어디 갔냐?
<laughs> 뭐해? 어? 뭐해? 뭐하니? 아, 뭐하니? 응? 그렇게 쳐다보면 어? 내가 내려올 것 같아? 이 삼겹살 같은 놈, 이 항정살 같은 놈, 이 최고급 이베리코, 어? 할렐루야로 가볼까? <laughs> 오케이. 어? 뭐야? 일 초 만에 다 먹었다고? 설사는 나중에 기가노토 잡을 때 또 한번 오죠. <laughs> 철 개많다 진심. 드디어 보험료 화로 드디어. 우와! 야, 그게 뭔데? 야, 이, <laughs> 이 정도라고? <gasps> 야, 한 번, 한 번에 이십 개가 된다고? 그러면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자, 여기서. 일단 장총, 그 다음에 검치환장. 니네 이제 다 뒤졌다. 물론 아직 탄약은 없지만. 그럼 이제 남아있는 게 먼저 마취약을 뒤지게 만들어보자. 나코베리 한, 한 오만 개 정도 캡시다. <laughs> 다 빼놓고 이제, 아, 그 전에 조합법을 확인해 봅시다. 다트, 마비 다트. 이게 최종인가 보네. 충격 마비 다트가 단순한 저격용 총알이랑 마취알 세 개, 철주개 두 개가 필요하네요. 저격용 총알을 만들 때는 화약이 열두 개가 필요하거든? 잠깐 이거 그만 만들고 일단 화약 만들어봐. 열다섯 개밖에 안 돼? 야, 씨. 아, 두, 두 세트구나. 두 세트. 그럼 삼십 개. 어, 괜찮네. 그리고 이 두 개를 섞어서 만드는 게 여기 있나? 어, 마치다트. 마치다트 얼마나 좋은지 한번 써보러 가봅시다. 고랩지대가 어디야? <laughs> 아, 이번엔 밑에 한번 가보자. 나 밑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, 지금. 예. 야, 케찰 칠십일 렙? 한번 맞춰볼까? 얼마나 따는지.
어, 어, 햇빛. 야, 뭐 거의 빛이야. 뭐 하나님 내려왔어? 지금. 맞았다. 아, 아. 우와, 야, 오백사십? 야, 많이 찬다. 잠깐만, 에, 딱 기다려. 다시 올 거야. 너, 너 가면 안 돼. 내가 알기로 뭐, 갈고리 어떻게 해갖고 잡았던 걸로 기억하는데? 이걸로 잡아둘 수가 있나? 전기봉? 잠깐만. 전기봉? 야, 이거 나중에 만들 수 있으면 이게 거의 최강 같은데? 기절을 시킬 수 있대. 단 한 발만 쏠 수 있고. 어! Grappling hook! 이건 거 같은데? 자, 그러면은 단순한 저격용 총알 됐고, 마비다트로 다 만들면은 케찰로브스키? 뭐 이름 뭐야 걔. 근데 이러면 항상 없던데 가면은. 응? 뭐 바로 여기 있네. 케찰로브스키 잠깐만 기다려. 이거를 타보르기니한테 한 다음에 쟤를 쟤 쟤를 쟤 일단 걸고 올라 가자. 어, 좀, 좀만 조금만 안전운전 해주겠니? 지금. 아, 아이, 아, 타보르기니 미친. 어, 어, 타보르기니 멀미나. 우, 우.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못 맞춰? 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 여기다, 예측해. 야, 근데 글로 가면 안 되는데? 어, 옆으로 몰아, 옆으로 몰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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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타보르기니, 어, 씨. 깨쌀, 깨쌀씨, 가시 가요. 야, 밤 되면 안 돼. 야, 이제 마지막이다. 마지막 한 대. 지금. 오케이. 오케이. 그, 타보르기니. 타보르기니 내려, 내려와줘. 마취다트는 그러면은 쇠뇌의 두 배의 효능이네. 오케이. 백칠 레벨 나이스.
얘들아, 신, 신이 왔다. 신병 받아, 신병. 야, 짐 풀어줘. 어우, 야, 그림자 진 거 봐, 미친. <laughs> 야, 왜 이렇게 커? 케찰로브스키. 어, 너 내려, 어, 너 내려와.
You left me falling and landing inside my grave. I know that you want me dead. I take prescriptions to make me feel a-okay. I know it's all in my